여기에 도착했을 때 엄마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엄마가 생각해도 이 나라엔 비전이 없어. 심장이 이렇게 뚝 떨어지는 것 같아서 야, 내가 만약에 엄마 얼굴을 기억 못하면 십 년일지 이십 년이 될지 기약할 수 없는 시간을 엄마 얼굴을 어, 어떻게 기억하지?
앞으로 다시 또 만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가겠다고 할 때 저는 막고 싶지 않았어요.
따님이 이만갑에 나오는 거를 봤을 때 어때요? 이렇게 우리 딸이 저기서 어떻게 하나 보시면 어떤 마음이세요?
저는 우리 딸이 제일 이쁘다고 생각은 안 해요. 여기 이쁜 분들 엄청 많잖아요. 여기 뭐 아라시로 여기 뭐 연예인 뭐 이만갑이 연예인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거의 뭐 아라시나 뭐 저기 유, 유현주 님이시나 다 이쁘잖아요.
딱 뒤에 돌아서 보시라요.
다 이쁘잖아요.
딱 뒤에 돌아서 보시라요.
언니 최고야.
왼쪽으로는 안 도시는데요?
다 저희 딸보다 더 훨씬 이뻐요.
음.
유나 씨 보면 예쁘기도 하고 똑똑하고 활약이 대단하잖아요. 그런 거 보면 좀 뿌듯하시지 않으세요?
글쎄, 저는 우리 딸을 보면서 야, 성격이 좀 차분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해요. 너무 다혈질이라서 제가 이제 막 직장 생활하고 힘들고 하니까 이제 집안 정리정돈 이런 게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다 갖다 버려요. 엄마 거고 뭐고 뭐 인정사정 없이 다 갖다 버리고 그래요.
유나 씨 사투리가 아주 독특하거든요. 자강도 사투리. 근데 더 오래 사신 우리 어머니는 왜 사투리가 좀 달라요?
아, 그래요?
네.
우리 엄마는 집에 가면 해요.
서울말인데요?
막 뭐, 뭐 똑바로 하라, 깨, 깨끼나다, 뭐 갱치 없다 다 하는데 방송에 나오니까 갑자기 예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돈 먹은 말투예요.
어?
교정을 삼 년을 받았어요, 삼 년을.
아, 교정을?
어떻게 돼서 받았냐면 사무실에서 일해요. 근데 전화하면 자꾸만 외국 사람이 왜 전화 받나? 우리나라 사람 바꾸라 하니까 계속 집에 와서 상처받아서 울었어요.
아.
어떡해. 그러니까 이렇게 전화 받으면 네, 김신애 받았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왜 이렇게 말투가 일어나면서 자꾸 어, 그 우리나라 사람 바꾸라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이제 나 스피치 학원에 가서 말을 배울 거야 하면서 삼 년을 공부했어요. 삼 년을.
아.
근데 잘 고치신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듣기에는.
제가 저 생각에는 고쳐지질 않았어요. 별로 달라진 것 같지 않은데요, 저는.
아, 근데 저기 이게 북한 사투리를 들으면 아직도 이렇게 많이 쓰시는데 제일 차이가 나는 게 두음 법칙이더라고. 우리 이발소인데 리발소, 예, 려관 뭐 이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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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제일 힘들지 않았나요?
제일 힘들었어요. 어, 한국, 여기 한국 사람들은 말을 정말 또박또박 잘해요. 뭐 어린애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말을 엄청 또박또박 씹어서 꼭꼭 씹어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북한 말은 이제 가로 이렇게 입을 가로 벌리는 발음을 잘 못하고 살았더라고요, 저희가.
아, 으 발음을.
의가 없어요, 의가.
고객님들이 제가 말하면 뭐, 뭐, 어, 러 이걸 잘 못 알아들었어요.
아,
근데 그 학원에 가서 억양을 많이 잡아줬어요. 아, 그 학원에 가면 이런 연습 하더라고요. 가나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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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다라 이렇게.
오, 야, 잘한다. 오.
어머니 저 말씀 편안하게 하세요 이제.
저희가 알고 있기로 어머니 덕분에 유나 씨가 탈북을 했다.
음.
그 기차역에 가는 길을 어머님이 배웅을 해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나요?
음.
제가 탈북할 때 엄마한테 얘기 안 하고 오다가 잡혔다 그랬잖아요. 내가 문 열고 나오는데 엄마가 느낌으로 딱 알았더란 말이에요. 오는데 엄, 엄마가 그 기차역까지 이렇게 데려다 줬어요. 엄마가 이렇게 자, 잘 가라고, 어, 우리 딸은 이렇게 강하고 똑똑하고 그러니까 바위돌 위에 올려놔도 산다 이렇게 하면서 가서 열심히 사, 이렇게 잘 살래요. 사실은 그 북한의 도로가 다 비포장 도로예요. 그래서 집에서 그 역, 기차역까지 가는 데가 한 시간 넘게 걸리거든요. 그래서 새벽 세 시면 정말 암흑이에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 데서 이렇게 발이 막 돌멩이에 툭툭 채이면서 이제 한 한 시간 넘게 걸어 내려가는데 그냥 울면서 내려갔던 기억밖에 안 나요. 근데 이제 거의 역에 도착했을 때 엄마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엄마가 생각해도 이 나라엔 비전이 없어. 미래가 안 보여 하면서 역에 딱 도착해서 그다음에 이제 기차에 타는데 이렇게 덜컹 하고 출발할 때 그냥 그 심장이 이렇게 뚝 떨어지는 것 같아서, 야, 내가 만약에 엄마 얼굴을 기억 못하면 십 년일지 이십 년이 될지 기약할 수 없는 시간을 엄마 얼굴을 어, 어떻게 기억하지? 그리고 이제 딱 출발할 때 그 삼월 달이다 보니까 기차에 이렇게 막 그 서리가 막 맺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지우고 서 있는 엄마 얼굴 보려고 엄청 노력했는데 엄마 형체가 이렇게 있다가 푹 주저앉는 거예요. 그 기차역에서. 그, 그다음부터 이제 눈물이 막 멈추지 않고 가는데 항상 한국에 와서도 미안했던 게, 야, 그때 그 한, 한 시간 반 정도 걸어 내려왔던 그 길을 엄마 혼자서 어떻게 올라갔을까? 왜냐면 가선 또 아빠 앞에선 연기해야 되거든요.
모른 척 해야 되잖아요.
모른 척 해야 되니까 그런 게 너무 미안했댔어요.
저는 그때 육감적으로 어, 앞으로 다시 또 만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또 만난다고 생각은 못했는데 매선지 담담해지는 거예요, 제가 생각이. 이렇게 다시 만나려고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는 이렇게 저까지 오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은 못했어요.
그때 당시 북한에서는 중간층에 살았죠. 그러니까 뭐 그렇게 사는데 전기 없지, 또 이제 빈부격차 차이 나지 하니까 저도 이제 이 나라에 미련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딸이 뭐 이제 뭐 가겠다고 할 때 저는 막고 싶지 않았어요.
음.
그러니까 어찌든 모험을 해야만 성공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이런 모험이라면 해야 된다 이 생각만 했어요. 저는.
그럼 혹시 유나 씨가 한국에 오고 나서 가족들이 모두 다 한국에 오신 건지요, 혹시?
그러니까 어, 순서가 저 다음에 아버지 오고, 그다음에 엄마 오고, 마지막에 오빠로 왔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고생을 많이 한 게 엄마, 엄마예요. 그래서 많이 미안해요, 엄마한테.
저는 이런 얘기를 지금 처음 하는데 딸도 가고 이제 남편도 가고 다 이제 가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막 감시가 붙어요, 집에는.
음.
근데 이제 이천육 년도 십이월 이십사일 날 이제 강을 넘으려고 저도 이제 오려고 갔는데 경계가 형편없는 거예요.
아.
북한은 이제 그 특별경비주간이라는 게 있어요. 김일성이나 김정일이 생일 뭐 이런 때는 총알도 뚫지 못한다는 정도로 이렇게 경계가 삼엄해요.
너무 강하니까.
아,
그래서 브로커가 자기 아는 중대장한테 이제 돈을 매기고 이제 건너주기로 했는데 중대장이 너무 경계가 삼엄하니까 자기 자신 없다. 다시 올라갔다가 다음 해에 내려와라 그랬대요. 근데 이 브로커가 자기 빨리 나를 보내고 돈을 받고 싶으니까 또 나가서 이제 보위전을 만났는데 보위지돈이 이제 어 그럼 문 열어주겠다 가라 해서 시간을 여덟 시로 약속을 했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나가는데 벌써 다섯 명의 군인들이 이렇게 막 마주 오더라고요. 이제 톱지고 막 이렇게 도끼 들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체포됐어요.
어머.
그러니까 함정이었어요, 그게. 고입에 들어가면 삼 일 동안 이제 군인들 그 가둬놓는 이제 감옥이 있더라고요. 그 콘크리트 집인데 딱 보면 이렇게 돼지굴 같이 생겼어요, 막. 예. 그래서 거기서 삼 일 동안 져서 쓰고, 그다음에 이제 뭐 그 파출소로 올라왔죠.
삼 일 동안은 어땠어요?
그러니까 거기 누가 넘겨주려고 그랬냐. 그 넘겨주려는 사람을 잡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세 시간 동안 막 이게 각자로 막 때리고 막 그랬어요. 남보다 너 잘 살았는데 왜 남선 가자 했냐. 너무 때려서 제가 막 그 보안원 막 바지가랑이에 매달려가지고 그랬어요. 나 아들이 있다. 나 아들 장가 보내고 죽어야 되니까 나 때리지 말아달라고.
음, 어떡해.
막 그랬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그 시안전부 예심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시안전부 예심이라는 거는 한 달이면 교도소 일 년 맞잡이라 그래요. 그 정도로 주민등록증 다 박탈하고 여기다 번호 달고 들어가요. 죄수 번호 달고.
이렇게 들어가서 죄의 수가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때 당시. 비법 원리공자로 차고 넘치는 거예요. 감방 안이, 온 감방 안이. 누워서 잘 자리가 없어서 이렇게 막 다리를 꼬부리고 이십오 일을 잤어요. 다리를 못 펴고 자는 게. 딱 화장실 이렇게 옆에서. 그러다가 자리가 점점 점점 나서 이제 이쪽 사람 다리 이쪽 펴고 반대 사람 또 이렇게 눕고. 그렇게 눕는 거예요.
머리하고 발을 반대로?
예, 그렇게 놓으면 많이 눕더라고요. 훨씬.
그러고 자요?
예. 그렇게 하고 새벽 여섯 시면 일어나서 밤 열 시까지 이렇게 무릎 꿇고 앉아 있었어요.
고개 숙이고?
예. 그러니까 사람이 기가 다 죽는 거예요. 내가 내가 아닌 거예요. 나 자신도.
아유, 그거 정말 힘든 건데.
그래서 제가 저는 나가서 그때 당시 죽을 각오를 했댔어요. 그 안에서. 아, 이제 죽자. 근데 죽자고 결심하면 참 무서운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또 사람이 이렇게 담담해지고 고향으로 가려고 했다고 계속 이렇게 말을 하니까 어떻게 교도소는 안 떨어지고 그냥 단련대로 떨어졌댔어요.
그 단련대도 쉬운 데입니까, 어디? 어머니 그렇게 단련대 생활하시다 어떻게 했어요, 그 뒤로?
이제 한 번 이제 막 고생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또 이제 목숨을 걸어야 되니까 그때는 인신매매선을 타고 넘었는데 중국에 넘어와서 인신매매꾼은 제가 이제 저를 중국에 이제 또 팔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말을 했어요. 저는 여기 팔려가려고 온 게 아니고 나는 저쪽에 가고 싶다. 저기 쪽에 오빠가 먼저 가 있다 그랬어요.
아.
어느 날 이렇게 티비 보고 있는데 전화가, 국제전화가 들어와요. 전화를 받았는데 이 중국 그 브로커들이 이렇게 한국에 친척 있는 사람 붙잡죠? 돈 뜯어내려고 아주 눈, 눈이 혈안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팔려가면 예를 들어서 엄마가 이만 원에 중국 돈으로 팔려간다면 우리한테 삼만 원 요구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막 엄마를 협박했대요. 막 팔 자르고 뭐 발목 자르고 뭐 이, 인육으로 팔아버리겠다 막 이런 식으로 하고. 나중에 엄마가 어, 와가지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때 손 안 썼으면 큰일 날 뻔했더라고요.
어머니, 전화할 때 옆에 있으셨어요?
네, 있었어요.
상처가 많으시네요.
단련대 삼 개월.
그때도 뭐 돈을 안 붙이면 그날로 다시 이렇게 족쇄 채워서 북한으로 다시 북송시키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브로커가.
협박하는 거죠.
그래서 아, 또 죽자 했어요. 그러니까 목숨을 몇 번 건 거예요. 저는 정말 여기까지 오기까지.
아. 처음에 엄마가 이렇게 매맞다가 한국에 와서 이제 엄마가 왔으니까 한 번 와서 십 분 동안 면회가 주어진대요. 그래서 갔는데 가, 저기서 이렇게 걸어올 때 난 아닌 줄 알고 아 그냥 미동도 없었어요. 근데 막 유나야 하면서 이렇게 웃으면서 걸어오는데 우리 엄마가 맞더라고요, 목소리는. 이렇게 봤더니 얼굴에 그 검버섯이라고 그죠? 막 새까맣게 올라왔는데 사람 몰골이 아니에요. 피부도 다 까맣게 죽고 어떻게 사람을 때려놓고 얼마나 이렇게 고생을 시켰으면 검버섯이 싹 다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정말 마음이 너무 아팠었어요. 처음에 엄마 볼 때. 네.
어때요? 이제 다 지나고 났으니까 그렇지만 아직도 얘기하면 그렇게 눈물이 나는데 가족들 이렇게 데려오고 같이 이렇게 있느냐고 고생 많으셨죠?
돈 꾼 거 갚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돈이 그렇게 벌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제가 삼국을 돌면서 메콩강이며 뭐 그 막 가는 과정이 너무 험난하고 너무 힘들어서 아무리 자유를 찾아가도 이런 길로 어, 엄마 아버지하고 가족을 데리고 올 순 없겠다.
그쵸, 그쵸.
좀 늦어지더라도 편하게 모시고자 이런 생각은 늘 하고 있었어요. 그 돈 모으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자꾸 아버지가 오늘 돈 아끼신다고 저보고 도시락을 싸달래요. 강의 가시는데. 그 정도로 이렇게 힘들게 했고, 그다음 저는 또 이제 미용실에서 계속 일했잖아요. 근데 미용실 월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럼 보조 때 힘들죠.
네, 그리고 제가 대출을 받아볼까도 했는데 신용이 안 돼서 또 대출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돈이 참 안 모여서 그 돈 꾸러 다닐 때가 어, 아버지 모습이 제일 이렇게 처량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어, 아버지 뒷모습을 볼 때 제일 어, 속상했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항상 당당하고 뭔가 다 각반하고 둥글 모자 쓰고 이런 호랑이 같은 분이었는데 축 처진 것 같은 어깨를 이렇게 걸어갈 때 뒷모습을 보면서 좀 많이 미안하고 음, 정말 마음고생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데리고 데려오니까 아, 그때 또 그건 다 잊어버리고 또 이제 막 엄마하고 이렇게 소소하게 엄마 물건 같은 거 버려서 이제 또 싸우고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요. 예.
우리 김신애 여사님, 대한민국에서 앞으로 좀 멋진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희망 좀 있게 이렇게 살겠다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저는 한국에 와서 이런 생각을 가끔 해봐요. 어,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말할 때 저희는 대한민국에 하나도 전혀 이바지한 게 없잖아요. 근데 저희를 이제 대한민국 국민으로 받아준 이 대한민국에 정말 고마워요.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지십니다. 예, 그리고 훌륭한 어머니세요, 진짜. 예.